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이상복 통신원 TV의 이상복입니다. 조금 전에 저 일부에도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지금 사실상 북한 김여정이가 대한민국 대통령을 보고 삶은 소대가리니 미국에 뭐라고 했습니까? 하여튼 희한한 욕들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런 욕은 문재인 대통령 혼자한테만 하는 게 아닙니다. 대한민국 국민을 아주 우습게 하는 거예요. 우습게. 이런 미친년이, 에? 이런 이야기 들어서 되겠습니까? 솔직히 국민들 모두가 다 지금 자존심 상합니다. 그러니까 강력하게 한번 내려 쳐발라 보든지 하여튼 좀 강력한 어떤 그 행동이 한번 있어야 됩니다. 왜냐, 그동안에 문 대통령 아주 배짱 좋게 김정은이 얼싸안고 춤도 추고 해서 하더만은 그 배짱 다 어디 갔습니까? 왜 그런 젊은 아들, 대도 안 하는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그런 아들한테 휘둘려 가지고 살아갑니까? 한 나라의 대통령은 그렇게 약하면 안 됩니다. 강력하게 한번 나오세요. 강력하게. 세게. 에? 세게 나면 우리도 한번 밀어줄 테니까요. 국민들이. 국민들을 향해 가지고, 대한민국 국민들을 향해 가지고 그렇게 삶은 소대가리니 뭐니 하고 이렇게 욕을 해야 되는데, 그건 대통령 혼자한테만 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걸 잘 알아야 합니다. 그걸. 우리는 솔직히 국민들은 아주 <clears throat> 자존심이 상해서 그냥 놔두고 싶은 생각이 없습니다. 솔직히 그냥 박살을 내보는 방향을 하더라도 그냥 참고 있으면은 국민을 완전히 개돼지 취급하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에? 북한이 대통령이 그러는 게 아니고, 안녕하세요.
아침 산행을 하니까 기분은 좋은데. 달봉아, 이리 와봐. 인사하고 가야지. 아, 이쁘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인사하고 가야지. 인사하고, 인사하고, 인사하고. 아, 그래서 아침 일찍 달봉이라는 저런 강아지도 산에 올라오고 하는데, 올라와서 저래 왔다 가고 운동도 하고 하고 있는데, 지금 여기는 참 아주 많은 그 주변의 주민들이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평화로운 나라, 이렇게 평화롭고 정말 고요한 나라, 해 뜨는 나라, 동방예의지국 대한민국은, 대한민국 국민의 IQ는 세계 1위라는 것도 잘 아시죠? 그리고 학력도 세계 1위랍니다. 그 정도로 많이 배운 사람들만 살고 있는 대한민국입니다. 대통령이 그 정도도 생각 안 한다면은 대통령 자격이 없죠. 한 번쯤 공갈 한번 치세요. 북한에 대놓고. 저는 전임 대통령들은 천안함도 폭침당하고 백령도도 공격당하고 해도 그냥 말 한마디로 그냥 끝냈지만 이제는 그게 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긴급하게 뭐 안보리 소집하고 자시고 뭐 그럴 필요 없이 보고, 대통령께서 좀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나라 한번 되도록 한번 해보세요. 자, 핵무기 한번 개발합시다. 살짝이 아주 극비리에, 에? 아주 극비리에 핵무기 개발해야 되는 이유가, 미국도 믿으면 안 됩니다. 미국에는 뭐 핵무기 핵우산 문제 때문에 뭐 이렇게 왔다 갔다 와가지고 있다가 또 엉뚱한 소리 나오면 또 들고 가고 그럴 필요 뭐 있어요. 우리도 만들면 되지. 뭐 만들 그만한 거 능력이 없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해서 나라를 바로 잡도록 하고 바로 지킵시다. 미국에 의존 안 해도 되도록. 그 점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상복TV의 이상복이었습니다.